자, 저번 시간에는 우리가 스윙에 대해서 이제 간단하게 설명을 드렸었죠. 자, 그래서 제가 또 샘플 코드도 알려드리면서 이제 그거를 참고하면 좋다라고 말씀을 드렸었는데, 자, 솔직히 말하면 사실 여러분들이 아직 그 내공이 쌓이지 않은 상태에서 그 샘플 코드만으로 스윙을 익힌다라는 것은 쉽지가 않습니다. 자, 그래서 자, 이번 시간에는 여러분들이 그 스윙에 갖고 있는 좀 특별한 또 개념이 하나 있습니다. 그래서 그것을 소개를 시켜드리면서 또 여러분들의 스윙을 익히기 위한 또 기본적인 몇 가지 간단한 예제를 통해서 한번 스윙을 좀 더 여러분들이 스스로 공부할 수 있는 그런 기반을 한번 준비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일단 이 스윙이라는 것이 우리가 이제 전에 얘기했던 AWT하고의 이제 간단한 또 차이점에 대해서 어떤 간단하게 또 말씀을 좀 드려보고자 하는데요. 일단은 AWT와 스윙은 첫 시간에도 얘기했지만, 일단 예, AWT라고 하는 것은 이제 초창기 자바가 처음 만들어졌을 때부터 생겨났던 이제 그러한 기능이었고, 그래서 이때는 순수한 자바 코드로만은 이루어지지 않았죠. 그래서 이때는 C와 자바가 같이 혼재되어 있는 코드로, 예, 그렇게 해서 만들어진 기능이 AWT였습니다. 그래서 이제 그에 따라서 이제 뭐 속도라든가 또는 호환성 뭐 이런 부분에 있어서도 상당히 조금 예, 문제가 있을 수가 있었죠, 이때는. 하지만 이 스윙이라는 것은 완전히 순수한 자바 코드로 만들어졌기 때문에 이제 예전에 비해서 AWT에 비해서 뭐 호환성이라든가 성능 면에서는 이제 상당히 또 여러 가지 또 다양한 기능까지 해서 예, 이 스윙이라는 것은 뭐 명실공히 우리가 윈도우 프로그래밍을 대표하는 이제 그러한 기능이 됐습니다. 그래서 이제 여러분들은 이제 AWT는 이제 스윙을 하기 위한 기본적인 개념으로서 일단 밟고 올라서는 그런 단계로서 생각을 하시면 좋겠다라는 이제 그런 얘기였습니다. 자, 그러면 이제 우리가 여기에서 또 하나의 또 특징을 또 하나 말씀을 드린다면은, 이 스윙은 우리가 이 스윙을 통해서 여러분들이 프로그램을 작성을 하시게 되면은 또 한 가지 좋은 게 이런 특징이 있어요. 얘는 MVC 구조를 활용할 수 있다라는 겁니다. MVC 구조. 자, 요즘에 이 뭐 거의 모든 언어에서는 이 MVC라고 하는 패턴을 예, 뭐 서로 앞다투어서 이제는 거의 이젠 정착되다시피 한 이제 그러한 패턴이라고 볼 수가 있겠죠. 자, 그래서 나중에 여러분들이 뭐 JSP라든가 이제 이런 쪽으로 좀 더 이제 공부를 확장해서 하시게 되면은 이런 MVC 패턴에 대해서도 좀 더 깊게 공부하실 때가 있을 겁니다. 꼭 자바뿐만이 아니라 요즘에는 뭐 ASP.NET이라든가 이제 이런 분야에서도 MVC라고 하는 패턴이 적용되고 있는 그런 현실을 우리가 살펴볼 수가 있겠습니다. 자, 그러면 MVC라는 것이 일단 무엇인가를 간단하게 설명을 드리자면은 이것은 M, 자, M이라고 하는 것은 예, 잠시 예, M이라고 하는 것은 이 MVC. 자, 이때 M은 모델을 얘기합니다. 모델. 그 다음에 V는 view를 뜻하고요. C는 컨트롤러를 뜻합니다. 다시 얘기하면은 우리가 프로그램을 짤 때 하나의 덩어리에다가 몽땅 몰아놓고 하나의 기능을 다 만드는 것이 아니라 기능별로 역할을 분담해서 모듈로 나누어서 따로따로 작성을 분리해서 작성을 한다라는 거거든요. 자, 그렇게 해서 각각의 역할에 따라서 자기의 임무를 충실히 수행할 수 있게 그렇게 만드는 프로그래밍 방식을 MVC 패턴이라고 얘기를 합니다. 자, 그러면 그때 우리가 이제 요 M과 V와 C가 담당하는 것이 무엇이냐? 자, 이거는 이제 우리가 어떤 프로그램을 짜느냐에 따라서 이제 각각의 이제 담당하는 기능들이, 그 기능들은 다 이제 따로따로 예, 나눠져 있겠지만, 우리가 이제 여기서는 그냥 일반 자바, 예, 자바라는 응용 프로그램을 이용을 하는 거잖아요. 자, 이런 응용 프로그램으로 봤을 때 이 MVC는 어떠한 역할을 담당하느냐 하면, 일단 V는 view죠, view. 예, 화면에 보여지는 부분입니다. 그러니까 일종의 UI 단계라고 보시면 되죠. UI 단계. 그렇죠? 화면에 보여지는 사용자가 직접 이제 보게 되는 어떤 디자인, 그렇죠? 디자인이나 결과를 화면에 보여줄 수 있는, 그렇죠? 그런 결과 화면을 출력하는 그런 기능을 담당하는 부분이 바로 view 계층이 되겠고요. 그 다음에 이제 이 M이라고 하는 것은 이제 모델 해가지고 실제 데이터를 처리하거나 또는 데이터를 저장하거나 그런 어떤 데이터를 다루는, 예? 결국 이렇게 만들어진 어떤 데이터의 결과값을 view를 통해서 출력할 수 있게 해주는 그런 관계라고 보실 수가 있겠습니다. 자, 그러면 그 다음 가운데 있는 C는 뭐냐? C는 말 그대로 이 사이에서 모델과 view 사이에서 서로 서로가 데이터를 우리가 주고받으면서 자연스럽게 프로그램이 잘 흘러갈 수 있게끔 제어해주는 역할이다. 자, 그래서 우리가 이거를 만약에 그림으로 그려본다면 이렇게 그려볼 수 있겠습니다. 자, 사용자 단에서 이제 가장 예, 확인할 수 있는, 우리가 볼 수 있는 부분이 바로 view 단이 되는 거죠. View. 자, 이 view 계층이 되는 거고, 이 view는 뭐 처음에 우리가 이제 사용자가 프로그램을 실행했을 때 보여지는 화면일 수도 있고요. 또 이것이 이제 어떤 처리 결과에 따른 결과 화면이 될 수도 있겠습니다. 자, 그래서 이 사용자가 처음에 이제 프로그램을 실행했을 때 이 보여지는 화면을 통해서 무언가 데이터를 입력을 한다라고 했을 때, 뭐 입력을 하거나 이제 뭔가 요청을 하겠죠. 자, 그러면 이제 그것을 중간에 누가 C, 컨트롤러가. 자, 컨트롤러. 근데 우리가 여기서는 응용 프로그램이기 때문에 이때 우리가 요청되는 단계는 이제 이벤트. 이제 이때는 이제 주로 이벤트를 처리하는 부분이 되겠습니다. 컨트롤러는. 그래서 뭐 내가 마우스를 클릭을 했다든가, 그러니까 여기에서 뭔가를 입력하고 마우스를 클릭을 했다든가, 뭐 체크박스를 체크를 했다든가, 자, 이런 이벤트 발생에 의해서 그런 이벤트가 발생하면 중간에 컨트롤러는 사용자가 입력한 데이터를 누구를 통해서요? 모델. 모델에게 이제 그런 데이터가 잘 전달될 수 있게끔 중간에서 조정 역할을 한다는 얘기죠.
그래서 모델에게 그런 데이터가 전달이 돼서 얘가 뭐 그 데이터를 잠시 저장을 해둔다든가, 그래서 저장한 데이터를 다시 사용자에게 뭔가 보여주는 역할을 한다든가, 아니면 이것을 뭐 실제 DB라든가 다른 부분을 통해서 처리가 되게끔 한다든가, 또는 저장이나 처리, 자, 이런 다양한 실제 어떤 이제 결과값이 나올 수 있는 그런 처리를 통해서 그렇게 나온 결과값을 또 다시 보여준다든가, 그렇죠? 이렇게 보여준다든가 그런 부분들을 우리가 할 수가 있는 건데, 자, 이 부분도 컨트롤러가 중간에서 모델이 처리한 결과값을 다시 view, 사용자가 볼 수 있게끔 중간에서 얘가 또 다 그 제어 역할을 하게 됩니다. 자, 바로 이제 이러한 이런 관계, 그러니까 내가 프로그램을 짤 때 이런 기능을 다 한꺼번에 몰아서 짜는 것이 아니라 이렇게 나누어서 작성하는 것을 바로 우리가 MVC 구조 또는 MVC 패턴이라고 얘기를 합니다. 자, 그러면 이제 이런 MVC가 이제 이렇게 크게 세 가지 역할로 나눠서 우리가 이제 그 패턴이 나눠지게 되는 건데, 근데 여기 스윙에서는 이제 스윙이 바로 이 스윙이 이런 MVC 구조로 우리가 프로그램을 작성할 수 있는 기본 구조를 갖추고 있다는 얘기예요. 그 이유가 얘는 순수한 자바라는 코드로 만들어졌기 때문에 바로 그런 패턴이 자바에서 우리가 사용할 수 있는 기본 패턴이거든요. 그래서 사용을 할 수가 있게 되는 거고, 예전에 AWT 같은 경우는 얘는 이제 C와 자바라는 서로 다른 언어가 지금 혼용이 되어 있기 때문에 그런 패턴을 이용하기가 쉽지가 않죠. 서로 다른 언어끼리 우리가 어떤 데이터나 어떤 의사소통이 제대로 이루어지기가 좀 쉽지가 않잖아요. 자, 바로 그런 부분 때문에 AWT는 완전히 플랫폼에 종속된 그런 형태이기 때문에 MVC와 같은 이런 구조, 이런 패턴을 사용할 수가 없습니다. 자, 그래서 이런 MVC, Model View Controller라고 하는 이런 MVC 구조를 패턴을 사용할 수 있는 것이 바로 이 스윙에서 쓸 수 있다는 얘기죠. 자, 이렇게 함으로써 자, 우리가 프로그램을 좀 더 다양하게 분리하고 역할별로 분리함으로써 나중에 좀 더 프로그램을 확장하고 유지보수하는데 상당한 도움을 줄 수 있는 바로 그런 구조로서 프로그램을 짤 수가 있는 그것도 하나의 스윙의 장점이다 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자, 그래서 이제 이 스윙이 바로 이런 MVC 구조를 활용을 할 수가 있는데, 그런데 이제 우리가 지금 얘기했던 딱 이렇게 세 단계로 완전히 구분해서 프로그램을 짜는 것은 아니고요. 스윙에서는 이제 약간 이제 조금 변형된 형태라고 이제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그 변형된 형태가 이제 무엇이냐면은, 스윙에서는요, 이 컨트롤러, 자, 이 컨트롤러하고, 즉 컨트롤러하고 view가 같이 요게 이제 처리가 되게끔 되어 있어요. 요게 하나의 묶음으로 모듈로서 여기에 만들어져 있고, 모델은 따로 우리가 이렇게 만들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개념적으로는 세 파트로 우리가 나누어서 역할을 수행을 하는 것이지만 실제 물리적으로는 이렇게 두 개로 분리돼서 작성을 하게 된다는 거죠. 요게 이제 스윙에서 이제 이 MVC가 구현되는 약간 좀 다른, 일반적인 다른 언어에서의 이제 MVC하고는 약간의 다른 면모를 보이고 있는 부분이기도 합니다.
자, 그래서 이 컨트롤러와 view, 즉 이벤트에 의해서 무언가 보여지고 하는 이런 부분들은 하나의 UI 단에서 이제 전부 다 처리가 되는 것이고, 그리고 모델은 따로 별도로 따로 작성이 돼서 우리가 이제 요거 부분이 작성이 되는, 처리가 되는 바로 이제 그런 내용이 되겠다. 이제 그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리고 또 우리가 하나 특징할 만한 것이 이 모델이라고 하는 것이잖아요. 이 모델이라는 것은 말 그대로 실제 어떤 데이터를 처리하기 위한 기본적인 저장 단위가 되고 또 처리할 수 있는 실제 데이터에 접근할 수 있는 그런 방법도 제공을 합니다. 자, 그래서 이 스윙에서는 각각의 component별로 자기 나름대로의 각각 개별적인 모델들이 다 존재해요. 버튼이면 버튼, 체크박스면 체크박스, 뭐 기타 뭐 테이블이면 테이블, 이런 각각의 그 component별로 모델들이 다 존재합니다. 그래서 따로 여러분들이 모델을 만들지 않으셔도 기본 component가 갖고 있는 기본 객체를 통해서 거기에서 이제 준비되어 있는 method가 있지 않습니까? 이 method를 통해서 여러분들은 값을 그냥 전달만 하시면 된다는 얘기예요. 자, 그래서 아주 기본적이고 간단한 데이터 같은 경우는 따로 모델을 만드실 필요 없이 그냥 component만을 통해서 직접 이와 같이 아까 우리가 했던 컨트롤과 view, 이제 이런 것들을 통해서 우리가 이제 어떤 결과들을 보여줄 수가 있게 됩니다. 그런데 만약에 데이터가 복잡하고 굉장히 많은 양의 데이터를 처리를 해야 되고 이럴 경우에는 기본적으로 갖고 있는 모델로는 이제 부족하겠죠. 그걸 처리하기에는. 그럴 때는 이제 따로 모델을 만들 수가 있어요. 그래서 따로 모델을 만들어서 자, 그 component, 자, 이제 이걸 갖고 있는 이제 component죠. 이 component는 그 모델을 통해서 이제 이렇게 전달되게끔 처리할 수가 있다는 얘기입니다. 그러니까 두 가지 방식이 있는 거예요. 자, component는 직접 모델을 만들지 않고 자체적으로 갖고 있는 기본적인 모델 패턴을 통해서 우리가 이제 컨트롤 또는 view, 바로 이 UI 단에서 우리가 이제 뭔가를 결과를 보여줄 수 있고 처리할 수 있는 이제 그런 부분을 해결하실 수가 있고, 자, 만약에 처리할 데이터가 복잡하거나 그럴 경우에는 따로 모델을 만들어서 그 모델을 통해서 이제 그 데이터를 컨트롤러나 view를 통해서 전달을 해서 보여줄 수 있게 그렇게 할 수가 있다라는 얘기입니다. 자, 그래서 일단 우리가 스윙에서는 이러한 MVC를 사용할 수 있다는 점에 여러분들이 포커스를 맞춰주시고, component를 할 때, 만들 때에도, 만들고 실행하실 때에도 단순히 AWT처럼 그냥 만들고 실행하는 데 중점을 두지 마시고, 이것을 가지고 내가 MVC라고 하는 그런 패턴, 그런 구조를 어떻게 활용하고 응용을 할 수 있을 것인가, 그런 부분에 좀 포커스를 두시면은 좀 더 여러분들이 스윙을 활용하시는데 굉장히 아마 level up이 되실 수 있다. 그렇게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자, 그래서 우리는 실습을 일단 저는 두 가지로 한번 해보려고 그래요.
기본적인 뭐 버튼이나 뭐 리스트나 체크박스나 뭐 이런 것들은 여러분들이 한번 뭐 간단하게 다 해보실 수 있을 것 같고요. 그래서 저는 테이블을 하나 만들도록 할 겁니다. 테이블. 아무래도 우리가 이제 어떤 다양한 데이터를 출력하기에는 가장 좋은 것이 바로 테이블이잖아요. 마치 엑셀 화면처럼 예, 이렇게 테이블 모양으로 뭔가를 가지런하게 출력할 수 있는. 자, 그래서 그런 테이블 컨트롤을 하나 해보고, 그리고 이 테이블 컨트롤을 우리가 이제 어디에다 담아서 보여주게끔 할 거냐면은 탭 컨트롤이라고 있죠. 탭. 그래서 우리가 이제 정해진 공간 안에서 다양한 결과를 보여주기 위해서는 이런 탭 컨트롤. 그래서 여기에 우리가 탭을 선택할 때마다 다른 결과가, 다른 어떤 모양이 보여줄 수 있는 바로 이제 그 두 가지 컨트롤, 이 두 가지 컨트롤을 통해서 한번 이 스윙에 대한 예제를 구현을 해보고자 합니다. 그래서 일단 여기서는 여러분들이 이제 예, MVC 구조라고 하는 관점에서 이 스윙이 어떻게 이제 이루어지는지에 대한 간단한 예, 설명을 여러분들 정리를 잘 해주시면 되겠습니다.